저는 어렸을 때부터 미용에 대한 관심이 컸었는데 7살 때부터 미용을 하고 싶어 했던 것 같아요. 안녕하세요. 저는 국내 최초이자 마지막이 될 최연소 미용장 만 18세 이인주입니다. 미용장은 실무 경력에서 만 7년 정도를 가져야만 취득 조건이 되고 있고요. 제가 나이가 어려서 어른들이 이제 어떻게 봤냐라는 많은 질문들을 하시는데 긴 시간 동안 감사실에서도 오가고 보류 처리가 됐었어요. 근데 이제 그거를 뛰어넘고 합격 처리가 돼서 제가 이 시험을 볼 수 있게 됐거든요. 이 시험 같은 경우에는 1교시부터 4교시가 있는데 1교시는 커트, 2교시는 업스타일, 3교시는 펌 아니면은 스킵 웨이브고요. 4교시는 컬러. 미용장이라는 게 아까 말했듯이 긴 시간 동안 준비를 하니까 이제 오랜 시간 동안 준비하신 원장님들도 계시고 좀 그 시험 당일에는 예민하시다 보니까 다들 좀 힘들어 하세요. 그래서 서로 예민한 분위기에서 조금 시험을 이어갔고요. 그리고 제가 나이가 어려 보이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제 몇 살이냐고도 많이 물어보고 그런 질문들을 많이 받았었어가지고 근데 그런 반면으로 또 응원도 많이 해주시는 분들도 계셨었던 것 같아요. 많은 긴 시간을 두고 연습을 하는 거기 때문에 지치고 힘들었었거든요. 또 안 되는 종목들이 있다 보니까 붙잡고 늘어지기도 하고 또 안 되는 종목 있으면 속상하기도 했어가지고 그런 거를 견뎌내려고 노력을 많이 했고 옆에서 엄마가 많이 도와주셨던 것 같아요. 2018년 기준으로 컬러라는 종목이 새로 들어와서 저한테는 좀 생소했었는데 많은 연습이 필요했었거든요. 컬러라는 범위가 너무 넓기 때문에. 그리고 이제 2교시에 보는 업스타일이 저한테는 좀 실무에서도 많은 사람들이 업스타일을 하진 않아요, 요즘에는. 그래서 저한테는 좀 하기가 어려웠어가지고 좀 힘들었던 것 같아요. 미용인으로서 제일 먼저 갖춰야 될 거는 끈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모든 미용인들이 미용을 시작을 한다면 끈기를 가지고 모든 거를 열심히 했으면 끝까지 했으면 좋겠어요. 이 학교에서는 포탈적으로 헤어뿐만 아니라 메이크업, 네일, 피부 등을 같이 해서 저는 전공이 헤어지만 그뿐만이 아니라 다른 것들을 접할 수가 있어서 많은 경험이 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제 친구들도 이제 이 학교를 들어오고 싶어하는 친구들이 있어서 그 친구들이 여기 들어와서 많은 좋은 경험을 했으면 좋겠고, 미용인으로서 배울 건 다 배우자, 배워서 나쁠 건 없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는 계속해서 배워올게요. 미용이 얼마나 과학적이고 예술적인지 알리고 싶고 미용 꿈나무들에게 제가 아는 지식들을 많이 알려주고 싶어요.